고대안암병원 갑상선암 진료 병원동행. 평소에 건강하시고 밝으시던 어머니께서 요즘 유독 피곤하시고 얼굴이 어두워 보이셔서 건강검진을 권해드렸다. 건강검진 결과 갑상선 결절이 의심되어 담당의 선생님께서 세침검사를 권유해주셨고 검사 결과 갑상선암 일기 진단을 받으셨다. 검사 결과와 수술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 갑상선암 명의를 찾아보다가 엠디에스코트라는 어플을 알게 되었고 갑상선암 명의이신 고대안암병원 김은혁 교수님을 알게 되었다. 이후 바로 고대안암병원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편하게 진료 예약을 할 수 있었다. 진료 예약 전 갑자기 사정이 생겨 어머니와 같이 진료 동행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병원 동행 서비스를 찾아보다가 명의찾기 서비스를 신청한 엠디에스코트를 통하여 병원 동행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었다. 대학병원 진료가 처음이었는데 담당 에스코트분이 진료 전 필요한 서류들과 날짜와 시간을 다시 한번 전화통화로 체크해 주셨다. 또한 교수님 진료 시에도 보호자로서 궁금한 점이 많았었는데 담당 에스코트분이 보호자 대신 교수님에게 질문을 해주셨고 교수님의 답변을 엠디에스코트 앱을 통하여 읽기 쉽도록 잘 정리해주셨다. 특히나 진료 진행 상황들을 실시간으로 보호자 핸드폰으로 문자로 보고해주셔서 안심할 수 있었다. 다음 진료 및 수술 예약일과 수술에 대한 교수님의 설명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주셔서 한눈에 볼 수 있었고 앞으로도 엠디에스코트 병원 동행 서비스를 이용할 계획이다. 병원 동행부터 귀가 시까지 엠디에스코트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